이제 정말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아, 금년은 어느 해보다 인류에게 잔인하리만큼 아픈 상처를 깊이 남긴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지구적 팬데믹 현상이 되면서 지금까지 전 세계 백팔십만 명에 가까운 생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을 만큼 상태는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지요. 뿐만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란 말이 이미 일상생활의 기본 수칙이 되어버려서 앞으로의 인간관계도 예전과 많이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함께 어울려 신명나게 찬양하며 예배드리던 그때가 마치 오래전 이야기처럼 추억거리처럼 느껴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저는 가끔씩 교회 앞마당에 텅 빈 놀이터를 보면서 언제 아이들이 이곳에 다시 몰려들어 함박 웃음을 지으며 뛰놀 것인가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곤 했습니다. 팬데믹이 어느 정도 수그러들면 과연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그조차 아직까지 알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저 지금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왜 이런 시련이, 왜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닥치게 되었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가를 지금 헤아려 보는 것 밖에는 없다는 게 사실 오늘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되돌아보며 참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지금 결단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과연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가능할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팬데믹을 경험하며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정말 여실히 지금 체험하고 있죠. 개인의 편리와 욕망 앞에서 원칙과 약속도 쉽게 무너지는 우리의 현실을 지금 보고 있으니 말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생사의 문제인 것조차도 개인의 기호와 취향의 문제로 여기는 지극히 이기적인 현실 앞에서 어쩌면 좌절감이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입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이처럼 어려운 일인가 새삼 깨닫게 만드는 요즘이기도 하지요. 잠시 내가 원하는 것을 멈추면 누군가에게는 더 큰 해가 되는 것을 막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쩌면 알면서도 실제로는 잘 지켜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를 이해하려 들기보다 나와 다른 타인의 생각을 비판하려 드는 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의 세태인지도 모릅니다. 나는 괜찮은데 너는 아니다. I'm okay, but you are not 이라고 하는 생각이 은연중에 우리 생각과 우리의 판단을 지배하는 그런 현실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한국의 지성인들이 뽑은 이천이십 년 올해의 사자성어로 아시타비라는 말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나는 옳고 남은 그르다라는 말입니다. 이 사실 아비타비라는 이 말은 원전을 두고 쓰여진 말이 아니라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일종의 신조어지요. 유행어를 한문으로 옮긴 말이라는 겁니다. 이 매년 발표되는 올해의 사자성어로 신조어가 선정된 것은 이번 해가 처음이라고 하지요. 내로남불이라는 말도 오늘 우리의 세태를 꼬집은 말입니다. 그 뜻이 내가 하면 로만스, 다른 사람이 하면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의 앞글자를 뗀 유행어라고 합니다. 아시타비란 신조어를 만든 것은 바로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모든 것의 판단 기준을 자기 자신에게만 두려는 오늘의 현실과 연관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이 아니라 지극히 자기의 주관적인 판단을 잣대 삼아 세상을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오늘의 현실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 현실은 오늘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게다가 모두 다 자기 자신만의 기준을 주장한다면 과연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떤 모습이 될지는 불을 보듯 뻔하지요. 세상은 온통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우는 이기적인 존재들로 가득 차게 될 것이고, 그것은 갈등과 불협화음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경고하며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한 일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모든 것의 진정한 기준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지요. 로마서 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모든 행위의 절대적인 기준, 궁극적인 판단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지시켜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의 기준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해 주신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곧 자기를 부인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것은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곧 자기가 모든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을 벗어나는 것이지요. 내 판단과 내 의지, 내 편리라고 하는 것도 다 벗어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바라보려는 내 중심적인 시선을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 삶의 방향과 중심이 이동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공의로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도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시죠. 그날에 일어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진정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나라와 백성이 하나님의 공의 아래 살아갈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공의로운 기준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시선의 중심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진정한 목적과 방향이 될 때 우리가 진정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것이야말로 생명을 싹트게 하고 생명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이사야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공의만이 이 땅의 생명을 진정으로 살게 만들 수 있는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기준으로 삼는 아시타비의 이 어지러운 세상을 벗어나서 진정 함께 기뻐하고 함께 상생하며 공존할 수 있는 오늘 우리 시대를 만드는 첩경이라고 이사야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물론 팬데믹의 혼돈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겉으로 보면 백신이 나오고 그리고 치료제가 나오게 되면 분명 어떠한 해결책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삶의 변화가 없이는 우리는 완전한 진정으로 기뻐하는 삶을 누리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을 때 진정한 세상의 평안과 질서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행복한 것, 우리가 진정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 정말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세상의 질서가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의 기술로 만들어낸 백신이나 치료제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삶의 방향, 우리 삶의 근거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고정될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 삶의 참된 행복과 평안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또 다른 혼돈이 나타날 때, 또 다른 팬데믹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근거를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시타비의 이 현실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너무나 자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신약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 단서가 되는 그 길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아기 예수를 안고 온 요셉과 마리아에게 시므온이 무언가 말씀을 전하는 대목이 나오지요. 근데 누가는 그 말을 전한 시므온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 당시에 부패한 시대 상황 속에서도 시므온은 구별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품격과 그리고 그러한 품성을 지닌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달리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것이 곧 삶의 기준으로 되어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려주는 하나의 표현이 나오죠. 성령이 그 위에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보여주지요. 곧 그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의 중심과 그가 세상을 판단하는 기준이 어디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판단에 근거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곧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그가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를 구별된 경건한 자 그리고 의로운 자라라고 표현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보여주었던 모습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 진정한 위로가 어디서 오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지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이 절에서부터 삼 절 말씀을 보면 의로운 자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시므온이 기다리던 하나님의 위로, 그래서 그가 경건한 자요 의로운 자로 기다리던 하나님의 위로는 다른 것이 아님을 이사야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곧 그 위로의 핵심은 하나님의 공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진정한 진리와 가치가 될 수 있을 때, 그날에 슬퍼하던 자에게, 그날에 애통하던 자에게 진정한 위로가 임할 것이다 라고 그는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삶의 시시비비가 온전하게 가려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곧 많은 예언자들이 이야기했던 구원의 그날에 임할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공의로 인해서 공정하고 공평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 살면서 의롭고 경건한 자들이, 세상의 불의에 눌려있던 자들이, 그래서 슬퍼했던 자들이, 그래서 애통했던 자들이, 그래서 빈곤했던 자들이 진정으로 위로를 얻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의 선포를 통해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과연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의롭고 경건한 자로 산다는 것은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그날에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시몬은 예수님을 가리켜 이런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지요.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더라. 이 시몬은 아기 예수를 일컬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방받는 표적이다 라고 말이죠. 근데 여기서 비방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안틸레고는 본래가 모순이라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모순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결코 서로 간에 타협을 할 수 없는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마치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라고 해서 결코 타협이 될 수 없는 관계를 뜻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시타비와 똑같은 상태를 의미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께서 장차 세상으로부터 비방받는 표적이 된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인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은 자기는 맞고 남은 틀리다, 자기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중심적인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참 진리요 참 생명의 기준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그분은 그런 의미에서 세상으로부터 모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비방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그것은 예수님이 오늘 이 땅 가운데 진정한 공의를 가르쳐 주실 분, 그래서 우리 삶의 진정한 절대 기준이라는 사실을 반증해 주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 그날을 기다리는 자는 곧 누구인가 하면 아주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따르는 자, 곧 예수님을 통해서 흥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는 말씀이라는 것이지요. 예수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만드는 기준이라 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는 너무나 분명하다는 거예요. 곧 예수님의 말씀으로 흥할 자들, 일어설 자들이 바로 이 시대의 진정한 의롭고 거룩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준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므온은 바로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곧 칼에 마음이 찔려 나가듯 고통스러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상 이 말은 장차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에 참여하게 될 어머니 마리아에게 준 말씀이기도 하였죠. 그렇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며 기다리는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도 따라가며 사는 자, 의롭고 경건한 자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고통, 칼로 베는 듯한 고통이 따를 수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원은 그냥 반짝하고 나타나는 선물이 아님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구원은 기성품처럼 제작된 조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면 땀과 눈물 속에서 인동초처럼 우리가 인고 속에서 피워내야 할 꽃과 같은 것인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게 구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느 시인의 표현처럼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기준으로 이 땅 가운데 삼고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어쩌면 자기 자신을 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그 길은 결코 쉬운 길이 될 수 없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셨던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내 편리를 내려놓아야지요. 내가 원하는 내 취향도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 잠시 반짝하는 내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 편안한 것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 당시에는 내게 가슴 아픈 일이 될 수도 있고 고통스러운 일일 수도 있고 불편한 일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의 모습은 바로 그 길을 가는 자에게서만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은 자야 비로소 그날에 우리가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믿는 자라면 오늘 그 길을 과감히 가야 된다는 거예요. 꿋꿋이 걸어서 가야 한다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흔들리며 비록 젖는 눈물 속에서 살아갈지라도 그래야 진정한 꽃을 피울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제 지독하게도 길고 모질 것만 같았던 이천이십 년도 며칠 남지 않았죠. 팬데믹의 혼돈 속에 많은 사람들이 아시타비를 주장하며 시끄러웠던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마치 누군가 저의 인생에서 저의 허락도 받지 않고 내 인생의 어느 한 부분을 베어먹은 듯한 도둑맞은 것 같은 한 해를 우리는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동안은 팬데믹이 쉽사리 우리 곁을 떠나지 않을 것만 같아 보이지요. 어쩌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앞으로도 꽤 오랜 시간을 우리의 주변을 맴돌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또 다른 대상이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의학 기술과 과학은 이 문제에 대해서 보다 분명한 해결책을 우리에게 제시해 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해야 할 대상은 단지 바이러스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바이러스로 인해서 혼돈을 겪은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렇게 만든 근원에는 우리 삶의 아주 근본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올 한 해를 보내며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성찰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어디에서부터 문제가 발생을 했는가 말이죠. 그리고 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온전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성찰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 생태계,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피조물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지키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주었던 우리 이웃을 우리는 서로 돌보지 못한 현실이 오늘 이런 문제를 만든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너 스스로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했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끝끝내 듣고도 따르지 못했던 것은 아닌가? 오늘 우리 스스로를 살펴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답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삶에 살아있지 않는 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삶의 진정한 지침서가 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 삶의 방향이 되지 않는 한, 우리는 또 다른 이 혼돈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 꼭 깨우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불편한 현실 속에서 참회하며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되돌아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주 힘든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그 길을 걸어야 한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때 비로소 우리가 맞이해야 할 또 다른 한 해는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선포될 만큼 생명이 자라나고 함께 어우러져서 공존할 수 있는 진정한 기쁨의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올 한 해 이 마지막 설교를 끝내면서 이 한 편의 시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고은의 부탁이라는 시입니다. 아직도 새 한 마리 앉아보지 않은 나뭇가지, 나뭇가지 얼마나 많겠는가. 외롭다, 외롭다 마라. 바람에 흔들려 보지 않은 나뭇가지, 나뭇가지 어디에 있겠는가. 괴롭다, 괴롭다 마라. 어쩌면 시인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외롭고 괴로운 것, 어쩌면 저나 여러분 혼자만의 문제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외롭게 쓸쓸하게 보냈던 분들에게 드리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삶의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던 분들에게 드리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근데 저는 이 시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면서 한 가지 의아한 점이 있었습니다. 왜 시의 제목이 위로가 아니라 부탁일까 말이죠. 어쩌면 내년에도 우리의 삶은 지나간 한 해처럼 또 외롭고 괴로운 한 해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 시의 제목이 왜 부탁인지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 잘 견뎌내시라고, 그리고 결코 희망을 잃지 말라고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꿋꿋이 견뎌내십시오. 힘들고 어렵더라도 쉽게 좌절하지 마시고 내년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함께 맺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도 건강하십시오. 결코 쓰러지지 마십시오. 그리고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이것이 제가 오늘 이 마지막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부탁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부탁합니다. 내년 한 해는 모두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소망의 한 해로 하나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금년 한 해 고통스러웠던 자들에게는 이 시간 한없는 격려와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웠던 길을 걸었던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 넉넉하게 옆에 있어줄 친구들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가 서로 간의 위로가 되게 하시며, 또한 괴로운 삶의 하루하루를 지나쳤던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좌절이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를 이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를 구하며 기다리는 주의 거룩하고 의로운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맞이할 또 다른 한 해는 올 한 해보다 더 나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저희도 더 나은 주의 자녀로 변화되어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이 주께 간구하옵기는 우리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마음 가운데 두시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와 하나님의 진정한 격려를 더하시고, 무엇보다 내년 한 해 건강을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굳건히 한 해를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종의 간구를 들으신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